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김은지 선수가 예, 좌변을 일단 받아야죠. 예, 거기는 받아야 됩니다. 예, 그거는 워낙에 큰 자리고 팻감으로 지금 대가를 얻으면 되거든요. 자, 왕쩌진 선수는 글로비스배 세계대회에서 준우승까지 했던 선수입니다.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9년생이죠. 뭐 99년생이니까 은지보다는 뭐 8살 많은 선수고, 신민준 선수하고 동갑입니다. 신민준. 중국에서 그 원래 쉬자양하고 자오천이보다 더 잘 나갔던 선수인데, 이 선수가 먼저 세계대회에서 이름을 알렸던 선수인데, 지금은 이제 쉬자양하고 자오천이가 조금 더 예, 이름을 더 알리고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자, 지금 대가를 그냥 막는 정도로 했거든요. 따냈어. 그것도 일단 받은다. 여기 애매한데 이거를 따내가지고 일단 해결하고 싶기도 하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거 빵 따내면 워낙 자체로도 두터운 자리이기도 하고, 예, 따내네요. 이거, 예, 이거 두면 지금 끊을 수밖에 없어요.
천천히 왔습니다.
예, 끊을 수밖에 없는데, 자, 문제는 여기가 붕 떴죠. 요 흙이 엄청 약하니까 은지가 이거 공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은지가 글로비스배 준우승한 선수한테 이렇게 잘 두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이거 이기면은 제가 지금까지 김은지 해설한 선수 중에서 제일 센 선수하고 둔 것 같은데, 현재 실력으로. 예, 옛날에 잘 뒀던 거 말고 현재 실력으로 제일 센 선수한테 이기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선수보다 더 센 선수가 누가 있었나? 예. 왕쩌진을 이기면은 거의 뭐 최정급인데. 예. 이거는 정말 센 선수하고 두는 거거든요. 예, 은지 입장에서 본다면 진짜 센 선수하고 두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왕쩌진 이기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중국의 초일류 선수들하고만 남은 거니까. 예, 이제 자꾸 이렇게 센 선수들한테 이기면 이제 진짜 센 선수들이 두자고 해요, 또. 그러면 이제 바둑이 계속 느는 거죠. 예, 바둑을 이렇게 늘 수 있을 때 다 이렇게 그 기세 타는 게 좋은데, 은지가 이제 그게 지금 잘 되고 있는 거죠.
하나,
예, 붙이니까 지금 여기 끼울까봐 그런 거야. 여기 지금 당장 끼워도 지금 사실 흙이 곤란했거든요.
하나, 둘, 셋,
여기 끼우는 수. 근데 이제 은지가 이거 붙였는데 이거는 뭐 여기서 이득 보면 좋겠는데?
여섯, 일곱.
예, 들여다보는 것도 지금 선수고. 그것도 아주 나이스입니다. 타이밍 좋아요. 이을 수밖에 없는데. 야, 이게 그거 단수 치고 있겠다는 얘기인데, 아, 그것도 아깝죠, 좀. 예, 좀 아깝습니다. 근데 아까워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안 둘 수가 없어요, 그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유 있고 나서 받아야 되잖아요. 이거 젖히면은 일단 집으로 이게 뭐 엄청 이득 아니에요? 여기 지금 하변이 10집도 넘게 하는데 이거 지금 젖히는 것 자체로 흑집도 줄고, 그리고 이게 아직도 못 살아있으니까 옆에 졌지만 이건 완전 꽃놀이패로 이용해가지고 이쪽에서 대가를 톡톡히 얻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그림 아주 좋아요. 그거 지금 젖히는 게 너무 짭짤해. 인간적으로 그거 한 방이 너무, 너무 짭짤하잖아요. 짭짤해도. 이거 늘어놓으면 또 여기 빠지는 것도 선수예요. 여기 사활이 걸려 있어가지고. 그 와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주 좋은데? 한 칸 뛰어서, 예. 연결하자고 했는데 이것도 지금 눈목자로 가르면은 연결 안 되죠. 여기 눈목자 가르는, 그리고 여기도 지금 두 다 말아가지고 백이 두면 여기서 엄청 이득 볼 수 있어요. 일단 먼저 한 방 때렸네. 예, 일단 공격하면서 요쪽에 약점이 지금 있으니까 이쪽이 지금 다 두텁거든요. 여기가 단수 치고 있는 거 다 선수니까.
둘,
그러니까 이거 지금 갈라가지고 이거 지금 대마 몰아가는데 받기가 아주 괴롭습니다.
넷,
야, 완전히 뭐 집은 많다라고 우기지만 집이 또 월등히 많은 것도 아니에요. 예, 집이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뭐 저 살기만 하면 100% 이겼어 이런 그림이 아니란 얘기죠.
하나, 둘, 다섯, 여섯,
네, 거기 한 칸 뛰는 거 좋습니다. 예, 지금 요 대마가 걸렸어요. 이게 죽지는 않을 것 같지만 엄청 손해볼 것 같아요. 그리고 나와서 여기 당장 끊기만 하더라도 이쪽 다 죽는데? 여기? 흑이 지금 난리가 난 게 여기 단수 치고 이거 있는 것도 백의 선수고 이거 나와서 끊는 것도 있고 뭐 여기가 지금 거덜이에요, 거덜. 한마디로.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런 건 그냥 늘기만 하면 됩니다. 그냥 가만히 늘어주면 돼요. 네, 그런 거 그냥 가만히 늘어주면 돼요. 흐름 좋네.
하나, 둘, 셋,
야, 거기를 붙여. 그냥 한 칸 뛰는 걸로는 좀 밋밋하다 이거죠. 아, 근데 이런 거 잘못하면 엄청 악수가 되는 건데.
하나, 셋,
이쪽에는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없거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 번 남았습니다.
저런 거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젖혔다. 여기를 지금 두면은 꽉 이으면 진짜 여기 튼튼해지면 어차피 받아야 되거든요.
하나,
그럼 여기가 지금 다 죽어요.
넷,
그러니까 뭐 하나만 걸려, 뭐 하나만 잡으면 되니까. 예, 은지 입장에서는 뭐 하나만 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냥. 일단 여기 늘었으니까 이쪽은 살 수 있다는 얘기인데, 아, 이것도 자세 좋습니다.
하나,
요거는 이쪽 나와서 끊는 거하고 여기 나와서 끊는 거 맛보기니까 요 석점은 최하 죽은 거죠. 요거 한 방으로. 그리고 아직도 여기 못 살아있고.
하나, 둘, 셋,
아, 흐름 좋아요. 예. 아, 진짜. <laughs> 야, 이건, 예, 이거는 지금 여기 사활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둔 건데, 야, 이런 수는, 아, 진짜 어지간하면 안 둬야 되는 수인데. 예, 자꾸 여기가 두터워지잖아요. 두터워지니까 더 죽어 있는 거예요. 예. 아우. 은지 아까 전에 여기 갈른 게 엄청 좋았어요. 이거 갈라가지고 공격 가니까 꼼짝을 못하네.
하나, 둘, 셋, 넷,
야, 이렇게 몰아붙이나요?
여섯, 일곱, 여덟,
뭐야, 다 살리겠다는 거야? 좀 오버 같은데? 아니, 이거를 이으면은 이거 맞고 다 살리겠다는 얘기야? 이거 어떻게 살겠다는 얘기죠?
셋, 넷,
살 수가 없는데? 이으면? 이거 어떻게 살겠다는 거야? 아, 이거 막으면 나와서 당장 끊어가지고 다 주는, 보태주는 건데? 어차피 졌다고 생각하고 그냥 다 살리겠다고 해보는 거예요?
하나,
아이, 이거 나와서 끊으면 다 죽었지. 이거 나와서 끊으면 다 죽었죠. 설마. 아, 이거 옆으로 느는 게 있나? 늘면 뚫어서. 이게 뭐야? 뚫으면 어떻게 해? 뭐 이런 수가 있어요? 이거 단수 치고 있는 것도 다 선수인데? 아니, 여기 단수 치고 이거 넣을 때 이으면 이 귀를 버리고, 에이, 말도 안 되는 거지.
셋, 넷,
지금 왕쩌진 대책이 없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거 말도, 아, 이게 뚫었죠? 근데 이거 단수 먼저 쳤으면, 단수 치면 여기 이을까봐 그런 건데, 어차피 이거 흑 한 점을 빵 따내면 무조건 이겼거든요. 여기 귀가 다 들어가는데. 예, 이거는 지금 완전 대물이죠, 대물이 지금.
둘, 셋,
예, 지금 왕쩌진 완전 대물입니다.
다섯,
자, 이거 이제 단수 치면 돼요. 단수 치면은 여기 할 때 따내는 것까지 선수네. 아, 그 와중에. 더 이득이네. 아, 이거 뚫는 게 더 잘했구나.
하나,
단수 치면은 지금 거의 던져야 될 것 같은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 죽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넣으면 여기, 예, 아이, 됐어. 이거 <laughs> 빵 따내미 선수야, 이제. 아, 이거 빵 따내미 선수는 너무 아픕니다. 예. 예, 이거 빵 따내미 선수는 거의 집에 가야죠.
하나, 셋,
요거까지 늘어놓나요? 요거 늘어놓는 거 선수 되면 더 좋거든요.
다섯,
이거 되면 더 대박이고.
아홉,
아, 진짜 지독하게 둔다. 그거 되면 더 대박이죠. 왜냐면 따낼 때 여기 선수한 다음에 이으려고 그러는 건데 그것도 못하게 하는 거니까 어차피 여기는 늘어봐야 이으면 받아야 되니, 아, 이게 더 좋네.
하나, 셋,
아, 괴롭네. 왕쩌진.
다섯, 여섯, 일곱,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이으면 어떡하려고? 어? 거기 뭐 꿈지럭꿈지럭 거려봐야, 거기 쪼물딱 거려봐야 소용없습니다. 예.
하나, 둘,
이거 자꾸 쪼물딱 쪼물딱 거려봐야, 예, 돼지갈비가 주물럭 되는 거예요. 예.
일곱, 여덟, 아홉.
야, 이거 막으면 어차피 받아야 되잖아. 선수로 다 잡았어. <laughs> 여기를. 그러니까 애초에 이거 살린 게 더 손해본 거죠. 이게 선수로 다 잡았으니까. 야, 말이 안 되는 거죠. 예. 어우.
하나,
선수니까 또 이거 막어. 이거 막으면 이거 선수야 또 이거. 이거 막는 거 선수지. 이거 빠지는 거 선수지. 뭐 난리 났네. 여기가 다 집됐으니까. 사기생 하면, 아니, 사기생도 아니야, 이제 이거 잡혀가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은지 대단하네. 완전히 그냥 눈물 쏙 빠지게 두는데요. 예, 지금 유리하다고 약간 봐주면, 야, 뭐 이렇게 양보하면서 두는 게 아니고 유리한데 더 세게 두니까 지금 왕쩌진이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냥 거의 미쳐버리기 일보 직전입니다.
여덟.
이것도 선수죠. 이거 빠지는 것도 선수야, 이제. 이것도 받아줬으니까. 이거 빠지는 거 안 할 이유가 없어요. 빠지고 받을 때 여기 한 점 잡으면 여기만 40집 나는 것 같아요. 뭐 40집이면 이거 하나로 다 견디는 건데.
하나, 둘, 셋,
예, 이거 늘어놓은 게 좋아요, 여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선수예요. 안 두면 여기 밀고 들어와서 죽어요. 예, 안 두면 여기 밀고 들어와 죽습니다. 지금 흑이 여기 막아야 되는데, 막으면은 요거 한 점 잡는 게 또 대박이라서. 워낙 크죠? 예, 요거 잡는 게 제일 큽니다, 이거. 이거 두지 뭐. 이거 잡으면 깔끔한데, 이제. 둘 데도 없고. 이거 잡으면은 반면으로도 좋은 거 아니에요, 이제?
하나, 둘, 셋,
반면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잡으면, 은지가.
다섯, 여섯, 일곱,
너무 잘 됐어요, 여기서.
아홉.
그쵸? 아, 이거, 야, 이건 좀 여기 두는 거보다 두 집 득이긴 한데, 와, 그러네. 예, 지금 뭐 두 집이라도 득 보겠다는 얘기인데, 어우, 진짜. <laughs> 지독하다. <laughs> 치열하게 둔다고 하죠, 우리가. 진짜 치열하게 둡니다. 이제. 대박이에요. 아, 완전히 왕쩌진이 다음에 겁나서 못 두게 만들려고 그냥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이겨버리면 상대방이 질려버리거든요.
하나, 셋, 넷, 일곱, 여덟, 아홉.
이것도 커요. 여기 뭐 눈목자 들어가는 거 다 선수니까. 아, 이것도 엄청 컸습니다, 자체로. 어차피 뒷맛은 없다고 보고.
둘, 셋, 넷, 다섯.
뭐 이건 붙이면 그만이니까. 거의 진짜 40집 난 것 같다? 40집에 여기까지 45, 50집 넘고 거의 55가 나 있네. 덤 빼고.
하나,
근데 여기 7, 여기가 6집. 16, 18, 20, 21, 22, 24, 26, 26, 32.
지금 흑이 50집이 안 나는데 백이 55가 나 있으니까 반면으로 덤을 줘야 돼, 오히려 은지가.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은지가 덤을 줘야 만만찮아요. 에이, 이거는 뭐 마지막 우리가 흔히 말하는 던지기 전에 한번 해보는 거. 아이, 정말 다 죽은 자식 그거 뭐 하는 거야. 다 죽은 자식 만져봐야 뭐 한다고.
하나, 둘, 셋, 넷,
예, 그냥 마지막으로 그래도 한번 해보겠다는 건데, 예,
여섯, 일곱, 여덟.
일단 수가 날 것 같지가 않아. <laughs> 그냥 <laughs> 요거 치받고 요거 막을, 요거 치받고 여기 막을 때 이거 젖히는 거 정도로는 그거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 셋,
그건. 그건 아무 한 것도 없어요. 그거. 어휴, 이거는 그냥 막아. 그 정도는 그냥 서비스다, 서비스. 팁 줬다고 생각하지 뭐 그냥.
하나, 둘,
은지가 그 정도는 팁 줬다고 생각해도 돼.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 정도는. 이거 늘면 그만입니다. 늘면. 치받아도, 그렇죠. 치받아도 되고. 어차피 요거 이으면은 여기 입구자 두면 죽나 보다, 오히려 또. 요거 이으면 요거 입구자 뒀을 때 끊는 거하고 여기 뚫는 거하고 맛보기라 죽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에이, 그거는, 이거는 여기 이으면 수가 나요. 예, 이으면 여기 찔러가지고 막을 때 이거 돌려치기 한 다음에 규부 치면 역전이죠, 그거는.
하나,
근데 이 수는 될 리가 없어. 여기 끊어, 이거 단수 치면, 아, 이거 단수 쳐도 안 되죠. 따로따로 해도 이거를 지금 늘면 수가 나는데 안 늘죠. 이거 그냥 여기 단수 치면 죽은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단수 치면 죽었네. 네. 이거 단수 치면 죽었어. 보태준 거죠, 어떻게 보면. 네, 보태줬어. 단수 치면 끝난 것 같다? 지금 피니시 블로우 일보 직전인데
하나, 둘, 셋,
단수 치면 끝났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느는 게 더 정수인가? 느는 게 더 정수인 것 같다? 아, 이쪽, 아, 그치. 어차피 똑같아요. 어차피. 여기 두면 이거 날일자로 죽었으니까. 이거 가면 날일자로 죽었어요. 어차피 이게 다 죽었어요. 어우, 은지 다 잡았네. 예.
하나,
마지막에 이거 승부수도 안 통하네.
넷,
맛보기야, 맛보기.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쪽 붙이면 이건 날일자 가면 죽었습니다.
일곱.
끝났어요. 날일자 가면 다 죽었어요. 야. 근데 여기서, 근데 이거 살리기 전에도 좀 좋았는데 살린 게 뭐 결정적으로 나빴고 귀를 공짜로 다 죽었으니까.
하나, 둘, 셋,
그 전에 여기 갈라가지고 이거 공격 가서 양자방 맞는 게 그게 대박이죠. 예, 던져야 돼요. 그거 한 방으로 끝났네. 야, 멋지게 이겼습니다.
완전 나이스예요. 예.
하나, 둘, 넷.
아우, 다 죽었어. 전멸에 전멸. 예, 던졌네. 와, 진짜 글로비스배 준우승했던, 세계대회 준우승한, 예, 왕쩌진 선수에게 승리하는 김은지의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은지 이거 이기면은 진짜 거의 최정급인데요. 예, 은지의 지금 성장 속도가 정말 공포에 가깝습니다. 예, 중국이 지금 굉장히 긴장하고 있을 것 같은데, 예, 은지의 멋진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